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한 스키피 크리미 땅콩버터 2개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33% 할인된 14,570원에 부드럽고 맛있는 땅콩버터를 즐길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부드럽고 고소한 스키피 크리미 땅콩버터 잼 6개가 놀라운 40% 할인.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넉넉한 양의 맛있는 땅콩버터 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부드러운 스키피 크리미 땅콩버터 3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37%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풍성한 땅콩버터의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고소함이 가득 스키피 땅콩버터 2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용량과 크런치 타입으로 더욱 풍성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10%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스키피 땅콩버터 크리미 462g을 할인된 가격 7,800원에 만나보세요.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으로 온 가족 입맛을 사로잡는 스키피 땅콩버터를 28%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입니다.